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다. 그러고는 그곳에서 방종한 생활을 하며 자기 재산을 허비하였다. 모든 것을 탕진하였을 즈음 그 고장에 심한 기근이 들어 그가 곤궁에 허덕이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그 고장 주민을 찾아가서 매달렸다. 그 주민은 그를 자기 소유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로라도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아무도 주지 않았다. 그제야 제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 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는구나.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가운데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아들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아라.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그리하여 그들은 즐거운 잔치를 벌이기 시작하였다. 그때 큰아들은 들에 나가 있었다. 그가 집에 가까이 이르러 노래하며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하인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이냐고 묻자 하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오셨습니다. 아우님이 몸 성히 돌아오셨다고 하여 아버님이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그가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 아버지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오니까 살진 송아지를 잡아주시는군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한 주간 잘 보냈어요. 우리 신부님 이뻐요. 분홍분홍하지요. 분홍분홍. 핑크핑크. 자, 오늘 제목은 살아난 아우 죽어가는 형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죠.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그런데 엄밀히 말해서 아우는 죽지 않았습니다. 죽었으면 못 돌아왔겠죠. 맞잖아요. <laughs> 안 죽었잖아요. 목숨 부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아버지의 입장에서 과연 무엇이 죽었다라고 표현하는 걸까요? 나아가서 여기 미사를 드리겠다고 앉아있는 우리는 과연 살아있는 이들일까요? 숨이 붙어 있다는 이유로? 아니면 죽어있는 이들일까요? 오늘 이걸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육신이라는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제가 분홍 옷, 이거는 어디다가 입히는 거예요? 몸에다가 입히는 거죠. 예. 몸만 분홍이 뭐합니까? 마음이 분홍해야지. 얼굴이 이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이뻐야지 여자지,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죠? 예. 얼굴만 이쁘자 하면 뭐하노? 집에 와갖고 당신 내가 했나? 내 지난번에 사달라 하는 가방 사왔나? 막 이렇게 사갖고 막 바가지 덕덕 깔고 대막 속이 얼마나 시끄럽겠습니까? 아이고, 내가 저걸 얼굴만 보고 데리고 왔더만은 괜히 데리고 왔다 안 가겠나, 그죠? 예.
왜 그런 말도 있잖아. 얼굴은 길어봐야 3일, 몸매는 몇 개월, 사람이 진짜 제대로 오래 살려고 하면 성격이 좋아야 된다고, 그죠? 그렇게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육신이라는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육신이라는 건 우리에게 즉각적인 전달 수단을 갖고 있거든요. 아픔도 쾌락도 즉각적으로 갖다 준단 말입니다. 손톱 깎다가 뭐 하나 잘못 깎아 살 깎으면 어때? 아, 찌릿하잖아. 막 짜릿짜릿하고 찌릿찌릿하고 막 가다가 막 새끼발가락 가구에 캉 박으면, 아까도 내 화장실 잠깐 들어갔다가 둔턱이 약간 높아가지고 이 발끝을 요래 대고 있다가 문 끝에 탕 해가지고 얼마나 아프던도. 혼자 살마 그래요. 어떨 때는 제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저 이대리구청에 살 때였어요. 범어성당에 그 발을 씻겠다고 세면대에 발을 얹어서 씻다가 쫄떡 미끄러져 붙는 기라. 그래가 쾅 쓰러져 가지고는 한참 그냥 가만히 있었네. 야, 이래가 내가 누가 죽어도 혼자 살마 이거 아무도 찾아오지도 안 하겠구나. 집에 식구들이라고 있으면 갑자기 무슨 소리가 나면 와볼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내 혼자 그거 번듯이 넘어 그때는 강아지도 없었어. 강아지라도 있으면 옆에 와갖고 핥아주기라도 할 낀데 이거 내 혼자 그냥 야, 이 사람이 이렇게 가는 거겠구나 싶더라고. 자, 그렇게 우리는 육신이라는 즉각적인 교통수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신경계라는 걸 통해서 아픔도 쾌락도 그 즉시 느끼기 때문에 우리는 육체에 집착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나를 예를 들어서 증오한다. 그 증오의 기운이 즉각적으로 느껴질 이유가 없죠. 돌고 돌고 돌아서 올 수는 있습니다. 안 올 수도 있고요. 그죠? 평생을 증오하는데 표현 안 하마 그 증오는 그 사람의 내면 속에만 살아있는 거지 표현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또 그렇지는 못하지. 어디 가서라도 욕을 하는데 이거 비밀인데 니만 알아래. 가마 그 말은 뭐예요? 야, 내 빼고 주변 사람 다 안다는 얘기죠. 예. 항상 그렇잖아. 자매님들 이거 비밀인데 카마 그 비밀인데가 한 세 다리 건너마 동네 사람 다 아는 비밀이 돼. 예. 못 참아. 그래서 그 증오, 내적으로 일어나는 어둠의 기운이 즉각적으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 안에 응축되어 있을 뿐이죠. 마찬가지로 내 영혼이 탐욕과 이기심에 비신앙에 물들어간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즉각적인 아픔으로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왜? 우린 영적인 사정에 둔감하니까.
그래서 천주교 신자가 점 보러 댕긴다 캐사코 타로 카드 보러 댕기고 막 이렇게 사고 앉았는 기야. 예. 왜? 그게 내 영혼에 어떤 해악을 끼치는지 안 느껴진단 말입니다. 만약에 내가 그런 걸 할 때마다 점 보러 갔는데 그 점 보는 사람이 나를 보면 천주교 신자야 하지만 기대기를 자삭 때려부어. 그러면 시급을 하고 빨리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아니라, 이 사람은 서서히 내 영혼을 잠식해 들어와서 이 상대의 마음을 내 것으로 삼을 때까지 나는 전혀 눈치도 채지 못하고 있다가 어느샌가 내가 거기 물들어져 있단 말입니다. 탐욕에, 욕심에, 이기심에, 돈 벌고 싶은 마음에, 성적인 쾌락과 음란에, 여러 가지 요소들에 서서히 서서히 물들어가는 거죠. 좋은 건 줄 알고 빠져드는 겁니다. 나중에 빠져나올라 카마 어느샌가 이 갈고리가 이 콱 박혀있지. 바람 필 때 좋지, 그죠? 바람 한창 피다가 자기야 나 이제 당신과 정리해야겠어 하면 그 여자 앵가히 가만히 있겠다. 하! 인제 와가 나를 껌 씹다 버린 껌처럼 뱉어버린단 말이야. 두고 봐, 부셔버리겠어 하고 이제 점 찍고 나오죠. 그게 아내의 유혹이란 드라마입니까? 몰라, 나도. 나 그 드라마 본 적 없습니다. 하도 개그 프로에 막 이래 있다가 점 찍고 나오면 사람이 변하는 모양을 보여줘가지고 그게 너무 인상 깊어가 그랬지. 신앙을 서서히 잃어가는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성당을 안 나오면 어때요? 몸이 편하지. <laughs> 예? 성당 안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예? 참된 신앙인 정도나 돼야, 아이고 오늘 주일인데, 아이고 오늘 어디라도 성당 찾아가야 되는데 이하고 잠깐 마음이 아플까. 원래부터 신앙이 없던 사람이야. 헌데 성당을 안 나와도 되는 좋은 핑계거리가 생겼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 덕분에 코로나가 그들에게는 얼마나 반가운 기회였는지 모르고 그 덕에 숱하게 냉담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얼마나 나오기 싫었는데 오지 말래. 이야, 이래 좋은 일이 또 있겠나, 그죠? 이처럼 육신에 끼쳐지는 해악은 그 효과가 즉각적이라서 그 느낌을 알지만 영혼에, 영신에, 옛날에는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고 안 하고 성부와 성자와 성신이라고 했죠. 그것도 사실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는 거룩한 몸을 지니고 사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영신에, 영혼에 끼쳐지는 해악은 둔감한 것이 사람입니다.
못 느끼죠. 자식에게 돈을 주면 무조건 좋아할 줄 알았지, 그 자식의 내면에 탐욕이 성장해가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한 거예요. 어릴 때부터 나는 귀하다고, 그죠? 아낀다고, 우리 나는 못 묻어 내 새끼는 좋은 거 해줘야 된다고, 마 유모차 300만 원짜리, 옷도 마 메이크업, 마 노스페이스, 마 신발도 뭐 좋은 거 마 해가 막 갖다 끼우고 입히고 마 다 해줬어. 그랬더니만은 야가 집비 몰라. 내가 그런 걸 누리고 향유하는데 부모님이 얼마만큼의 고생을 하는지 생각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그저 받아들이는 것만 익숙해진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인가 그걸 못하게 되잖아요. 그때부터 도리어 부모에 대한 원망이 커져나갑니다. 지금까지 잘해주다가 인자 와 못해주겠다고 난리예요. 아빠 미워! 나한테 이것도 안 사주고 이것도 안 사주고 저것도 안 사주고. 그거 신앙인도 비슷하죠. 우리라고 뭐 다릅니까? 그죠? 자, 우리는 그렇게 육신에서는 너무나 즉각적인 느낌을 알지만 영혼에는 너무나 둔감한 나머지 육신에 갈수록 더 집착하게 되고 영혼은 갈수록 더 소홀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 영적인 영역을 일깨워주지 않으면 나중에는 이게 죽어버리는 겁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는 죽음, 죽음, 죽음이 두렵죠. 미얀마의 지진 났대 사망자가 10,000명이 넘어갈지도 모른대 이미 1,000명이 넘게 사망자가 발굴되고 있고 지금 건물에 묻혀서 신음하고 있을 사람들도 있고 그 가운데 구조 인력조차 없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죽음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수두룩 빽빽할 건데 이번 산불로 30명이 죽었대. 또 이재민이 1,000몇 명이나 된대. 그 사람들은 이제 갈 데도 없고 돌아갈 데도 없고 지금까지 쌓아오고 모아왔던 것들을 일순간에 다 날리고 아무것도 없대. 뭐 먹고 살아. 그 모든 게 우리를 뭘 자극해요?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을 자극하죠. 육신의 죽음을 상기시키는 겁니다. 그죠? 하지만 의외로 육신의 죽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다가옵니다. 안 죽을 사람 손 한번 들어보이소. 내 빼 없네. <laughs> 안 죽을 사람 아무도 없잖아. 자기가 무슨 이건희 회장도 아니고 이건희도 갔는데, 그죠? 예. 빌 게이츠도 조만간에 갈 기라. 스티브 잡스는 이미 갔고, 스티브 잡스는 또 췌장암 더 걸려갖고 나름 뭐 자연주의 요법 한다 하다가 더 빨리 갔죠.
육신의 죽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얼마 전에는 또 누구더라? 삼성전자 부회장이구나. 62세인데 딸아이 결혼식 당일날 쉬다가 갔대요, 갑자기. 젊으마 젊은 사람대로 가고 나이 들마 나이 든 대로 가고 누가 뭐 가립니까? 내 언제 갈지 후회하노? 근데 참 사람들 재밌죠? 계획이 창창해. 예, 어르신들한테 물어봐도 앞으로의 계획이 창창해. 향후 지금 뭐 이 일을 뭐 좀 더 하고 그래갖고 좀 벌고 뭐 그러고 난 뒤에 뭐 하고 가는데 죽음은 예고 없이 다가옵니다. 누가 뭐 알려주고 죽이 돼요. <laughs> 당신 이제 한 3년 6개월 7일 남았으니까 이런 죽음이 어딨노 세상에. 갑자기 가는 거지. 그래서 죽음은 공평합니다. 언젠가는 누구에게나 아무 예외 없이 다가오죠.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신앙인으로서 더 신경 써야 하는 죽음 뭐겠습니까? 바로 영혼의 죽음입니다. 영혼이 죽으면 안 됩니다. 육체는 누구나 죽으니까 영혼이 죽으면 안 돼요. 영혼은 반드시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러려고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는 거고요. 영혼이 살아있다는 것은, 자, 초를 태우면 언젠가는 꺼지죠. 저 촛불이 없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은 기껏해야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촛농을 다 태우고 나면 없어지는 거예요. 저 초가 살아있으려면 누군가가 밑에다 촛대를 갖다 끼어 받쳐줘야 돼. 생명이신 분, 생명의 주인이신 분과의 유대관계, 친교를 맺고 있어야 우리가 그 생명력으로 살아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살아있다는 것은 영혼이 생명이신 분과의 친교 속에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마치 콘센트에 전원이 연결된 전자기기가 작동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요즘은 배터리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그죠? 근데 암만 배터리 기술이 좋아져봐야 지가 전기를 생산하진 않잖아. 언젠가는 갖다 꽂아야 되는 겁니다. 전기차가 뭐 아무리 배터리를 400km, 500km를 가는 배터리가 있다 해도 그거 다 쓰고 나면 결국에는 꺼지는 거예요. 그럼 언젠가는 갖다 꽂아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도 생명의 전기이신 분에게 콘센트를 올바로 꽂고 있어야 본래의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마이크에 전기 안 들어와도 마이크를 쓸 수는 있죠. 뭐 하는데 누구 회초리 때리는데 쓸 수 있지 않겠나 이거, 그죠? 네?
하지만 마이크의 본래 기능은 뭐예요? 소리를 들어서 증폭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이 기능은 전기가 없으면 안 돼요. 인간의 영혼은 본래 무슨 기능을 갖고 있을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사람은 무엇을 위하여 낳느냐? 사람은 왜 존재하느냐? 그건 우리의 십계명에 축약되어 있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한 목적으로 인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돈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넘들 앞에 떵떵거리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온갖 허영과 아집과 이기심과 탐욕에 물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느님을 알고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데 인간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게 인간의 영혼의 본래 목적이에요. 그 본래 목적이 없이는 나머지는 다 부과된 목적에 불과합니다. 아무 의미 없는 삶이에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유명해도, 아무리 권력이 뛰어나도 아무 소용없다고요. 그래서 오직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여있는 사람만이 참되고 진실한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 몰라도 사랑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악마도 자기들끼리는 서로 보듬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도 말하잖아요. 그죠? 어떤 나라도 서로 갈라져 싸우면 그 나라는 버텨내지 못한다. 심지어는 사탄이라도 자기들끼리 일할 때는 한 목적으로 서로 힘을 합친다. 하느님이라는 분과 단절돼도 사람들은 서로 으쌰으쌰는 할 수 있습니다. 악마도 그렇게 하니까요. 지금 우리나라도 그 꼴이잖아요. 지금 그죠? 자기들끼리의 목적이 맞는 사람들끼리는 으쌰으쌰 합니다. 다만 그들이 하느님과의 이 친교가 단절되어 있어서 그렇죠. 자, 오늘 복음에서 아우는 아버지로 대변되는 하느님, 그분에게서 벗어남으로써 영혼이 죽음의 상태에 젖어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자신의 처지를 올바로 깨닫고 이대로는 자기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이해하게 되죠. 그리고 방향을 틀고 다시 아버지께 돌아와서 그 친교를 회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는 죽었다가 살아났다. 근데 그 죽음에서 살아오는 기회라는 건요, 여러분 코에 숨 들어가고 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사람이 이 생명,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단절되고 나서는 그대로 고착화되어 버려요.
그리고 정반대로 여기서 또 재밌는 부분이 있죠. 집안에 있던 형은 지금까지 아버지 앞에서 성실한 삶을 유지해 오다가 그만 동생을 반기는 아버지의 모습에 시기를 느끼고 이제 정작 자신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단절하려고 합니다. 방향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거죠. 첫째는 아버지 보고 있다가 둘째는 아버지 멀어져 있다가 돌아왔고, 근데 첫째가 그 모습을 보고 거꾸로 아버지에게서 멀어져 있는 시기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형은 도리어 그 영혼이 죽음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과연 우리들은 어떤 입장이고 어떤 위치에 있을 것인가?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둘째 아들들이에요. 근데 우리 스스로를 내가 신앙생활 좀 일찍 했다고 스스로를 첫째로 간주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교만에 빠진 사람들이고 시기에 찌든 사람들인 거죠. 단적인 예로 오늘 이 자리에는 뒤늦게라도 하느님 나라에 함께 들어가고자 아직 세례도 못 받은 예비자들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좋은 일이죠. 기뻐해야 되는 일입니다. 열심히 도와줘야 되는 일이고요. 그게 원래 정상적인 둘째 아들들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야, 내가 늦게 와서 하느님을 알게 되니 하느님 너무 따뜻하고 좋은 분인데 이걸 나 혼자 갖고 있으려고 하있기네. 아, 너무 안타까워. 그래서 야도 데리고 왔으면 좋겠고 자도 데리고 왔으면 좋겠고 자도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 그게 둘째 아들들의 마음입니다. 근데 내가 가만 본게 이 둘째 아들들의 마음이 별로 없어. 다들 먹게 사는가 하마. 아이고, 그 사람요, 냉담 지금 40년째 하고 있습니다. 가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 칸은 통해 재밌는 일이 일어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여기 토백이들이 아닌 사람들이 우리 초전성당에 와서 자기들은 모른 게, 자기들은 신앙생활 해보니까 좋거든. 그러니까 이 동네 토백이들, 텃세 꾼들이 이 사람은 안 된다 하는 사람한테 가갖고는 데리고 오는 거예요. 주객이 전도된 거야. 그래서 첫째들이 이제 말째가 돼 있고 이 사람들은 고착화되고 단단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 심지어 봉사도 안 해. 차량 봉사자 구한다고 공고를 내놨디마. 물어본 게 몇 명 들어왔습니까? 한 명 들어왔대요. 한 명.
아무것도 안 할락해. 그러는 통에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뺀다고 그 사람들이 와서 복음도 선포하고 사람들한테 다가서고 이렇게 냉담자도 끌어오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입장에 있을까요? 첫째가 되지는 맙시다. 우리 모두가 둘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이 공기 좋은데 마스크 꼈나? 마스크 감기 안 걸렸어? 아니. 감기 걸렸고.